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이버 한국 외국어대학교를 찾아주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는 사이버한국외국어대학교 입학처장을 맡고 있는 한국어학부 교수 진정란입니다. 여러분을 직접 뵙지 못하고 이렇게 온라인으로 입학 설명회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자, 저와 함께 사이버 한국 외국어대학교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온라인 입학 설명회는 두 부분으로 나누어 진행합니다. 우선 이 시간에는 입학지원센터를 통해서 입학 안내, 그리고 사이버 한국 외국어대학교의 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지금 사이버 한국 외국어대학교 입학지원센터에 들어오셨습니다. 여러분께 사이버 한국 외국어대학교 입학과 관련되는 모든 정보를 소개하는 그런 곳입니다. 우선 어떤 내용이 있는지 전체 메뉴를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메뉴를 보시면 첫 번째 입학과 관련되는 많은 정보들이 이 안에 들어 있습니다. 사이버 한국 외국어대학교가 어떤 곳인지, 그리고 사이버 한국 외국어대학교를 통해서 배출된 인물들은 어떤 사람들이 있는지, 그리고 사이버 한국 외국어대학교에서 운영하는 교과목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입학과 관련되는 주요 사항들 여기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이 지원하시고자 하는 전형의 종류, 신입학, 편입학, 시간제 관련한 모집 요강과 기타 자세한 내용들을 여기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입학 상담실, 그리고 여러분이 지원서 작성하시면서부터는 나의 지원 관리 이쪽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학교를 선택할 때 어떤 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지요? 네, 우리 학교를 지원하는 분들 얼마나 준비를 하시고 지원하시나 제가 통계로 살펴봤습니다. 그랬더니 최소한 6개월 시간을 투자해서 학교의 여러 점들을 살펴보고 매우 신중하게 학교를 선택하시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 중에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이 학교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 무엇인가, 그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여러분들께 사이버 한국 외국어대학교가 가지고 있는 최고의 힘, 그것을 모아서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사이버 한국 외대가 가지고 있는 큰 힘은 세 가지로 요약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한국 외대 기반의 명품 교육 서비스.
두 번째는 글로벌 시대의 경쟁력 강화 프로그램. 세 번째는 최상의 학생 지원 서비스입니다. 이 세 가지 큰 그 강점을 구체화한 것을 제가 10가지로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자, 사이버 한국외국어대학교가 가지고 있는 힘 10가지 무엇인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첫 번째는 한국 외대와 함께 가는 100년 외대의 중심에 사이버 외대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사이버한국외국어대학교는 국내 21개 사이버 대학 중 유일한 외국어 특성화 대학교입니다. Only one의 가치로 노하우가 다른 number one의 교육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한국외국어대학교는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세계 3위의 언어교육 기관입니다. 45개의 외국어 교육을 하고 있죠. 그 노하우가 집약이 되어서 온라인, 모바일을 통해서 교육이 진행되는 곳이 사이버 한국 외국어대학교입니다. 현재 한국외대와는 학점 교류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외대 교수진께서 사이버 외대에 출강하셔서 강의를 해주고 계시고, 여러분들은 한국외대가 보유하고 있는 도서관, 캠퍼스 등 물리적인 교육 환경을 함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온 오프라인 blended learning을 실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온라인 교육과 오프라인 교육은 각각의 장점이 있습니다. 이 두 개가 병행이 될 때 학생들에게 최적화된 맞춤 교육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On-off blended learning은 교육 차원이 다르기 때문에 배움의 깊이도 달라집니다. 우리 학생들은 주중에 온라인을 통해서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정규 수업 이외에 매주 토요일 오프라인 강의를 통해서 내국인 교수님, 외국인 교수님과 함께 공부를 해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그 오프라인 교육은 학습자 수준별, 초급, 중급, 고급 학습자 수준에 맞추어서 외국어 집중교육, 또한 전화로 진행되는 1대1 전화 회화 수업, 이런 것으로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학기 중에 실시간 화상 강의가 수시로 열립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는 시 공간을 초월해서 온라인을 통해서 직접적으로 교수님들과 상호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 이외에 사이버 대학임에도 불구하고 동아리, 스터디 모임, 커뮤니티 활동, 학교 축제 등 다양한 온라인, 오프라인 학생 지원 프로그램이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을 통해서 사이버한국외국어대학교는 온라인 교육뿐만이 아니라 오프라인 교육까지 함께 섞어서 여러분들에게 최상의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이버대학의 가장 큰 힘이라고 하면 바로 교육 컨텐츠일 것입니다. 우리 학교는 최정예 교수진들이 명품 교육 컨텐츠를 제작해서 교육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국내 사이버대학 최초의 학생 맞춤형 콘텐츠를 운영하고 있는 것입니다. 최신 기술을 접목한 명품 콘텐츠로 교육의 질을 높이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 교수님들은 혁신적인 컨텐츠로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선도하고 계십니다. 사이버대학 중 가장 많은 원어민 교수님을 확보하고 그분들과 함께 교육부, 교육과정, 교육학술진흥원, 정보원, 그리고 정보통신산업진흥원 등 다양한 기관에서 컨텐츠 우수성을 인정받는 그런 활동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한 국내 사이버대학 최초로 학생 맞춤형 강의를 통한 클립 컨텐츠를 도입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적합한 선도적인 교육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특히 VR 등의 최첨단 기술을 접목한 혁신적인 강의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는 최적화된 이러닝, 스마트 러닝 교육 환경을 구축했습니다. 모바일 캠퍼스 구축하고 고화질 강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분들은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배우는 교육의 혁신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PC는 물론 스마트폰까지, 국내는 물론 해외에서도 보다 빠르고 편리하게 시간과 장소의 한계를 초월해서 생활 속의 최적의 교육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UHD 네, 스튜디오 저희 운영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공부를 할 수 있는 모바일 캠퍼스 운영되고 있습니다. 또한 장애가 있는 학우분들도 공부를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자막 서비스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점차 늘어나고 있는 해외 학습자들의 학습 편의를 위해서 글로벌 CDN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해외 거주 학생들이 안정적으로 학습에 임하고 있습니다. 외국어 특성화 대학인 우리 사이버한국외국어대학교는 외국어 교육에 있어서 문화를 함께 공부할 수 있도록 글로벌 특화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외국어와 문화를 함께 습득하는 진정한 글로벌 교육입니다. 세계로 가는 교육으로 세계가 찾는 인재를 키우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에는 사이버대학 유일하게 스페인어, 베트남어, 인도네시아어 등 다양한 외국어와 지역 문화를 함께 습득할 수 있는 특화된 교육과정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또한 방학을 이용해 해외 유명 대학과 어학연수, 해외 한국어 교육 실습, 해외 문화 탐방 등 세계를 현장에서 체험할 수 있는 지도 교수님이 직접 운영하는 해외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지금까지 미국, 중국, 대만, 일본, 스페인, 멕시코, 베트남, 인도네시아, 아일랜드, 태국 등 해외 대학기관과 교류 협력을 강화하면서 이러한 글로벌 인재 육성 교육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외국어 특성화 대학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학교는 언어만 가르치지 않습니다. 실용 학문을 함께 융복합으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세계 수준의 깊이 있는 전문성을 함양하는 실용 중심 교육을 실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외국어와 실무를 겸비한 핵심 인재로 여러분이 거듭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요즘 해외 시장에서 또는 글로벌 시대에 요구하는 인재는 도구어인 언어만 사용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언어를 사용해서 실용적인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융복합 인재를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 패러다임에 맞도록 남다른 글로벌 스펙을 완성하실 수 있도록 교육을 진행합니다. 그래서 체계적인 외국어 능력 함양, 또한 실용적인 학문, 학습 이런 걸 통해서 여러분은 언어를 기반으로 한 실용적인 업무 수행할 수 있는 인재가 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통번역가, 글로벌 한국어 교원, 의료관광 코디네이터, 글로벌 지역 전문가, 공인회계사, 지방의정 전문가, 마케팅 광고 전문가, 안전보건 전문가 등으로 재탄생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실용교육 과정은 여러분들에게 유망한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도록 하는 교육과정과 함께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우리 학교를 통해서 학습한 능력을 바탕으로 취업에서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가장 실용적인 나만의 성공 플랜이 한눈에 보입니다. 각 학부에서 여러분들께서 취득하실 수 있는 다양한 자격증 지금 보고 계십니다. 영어학부, 중국어학부, 일본어학부, 한국어학부, 스페인어학부, 베트남 인도네시아 학부, 경영회계학과, 지방행정의회학과, 마케팅 광고학과, 산업안전학과 굉장히 다양한 자격증을 취득하실 수 있음을 확인하고 계십니다.
이러한 교육과정을 여러분이 이수하실 때 우리 학교는 여러분들 중심으로 편리하게 학습을 해나가실 수 있는 다양한 서비스 운영하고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든지 여러분들의 꿈과 열정을 이루어내실 수 있도록 24시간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우선 온라인 대학을 통해서 공부를 하실 때 시스템적인 지원이 필요한 상황이 생깁니다. 우리는 그것을 연중무휴 24시간 운영이 되고 있는 IT 지원 서비스를 통해 지원합니다. 원스톱 help desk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PC나 모바일의 원격 지원, 또 수강 지원 등 다양한 것을 24시간 하루 종일 여러분들 옆에서 지원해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들께서 외국어를 전공하시면서 나의 언어 능력이 어느 정도 발전하고 있는가 그걸 확인하실 수 있도록 언어권별로 어학 레벨 테스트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께서 FLEX를 통해서 언어 능력을 점검하시고자 한다면 응시료를 학교에서 지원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 밖에 병원, 미술관, 서점 등과 우리 학교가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교류 협정을 통해서 의료비 할인, 그리고 문화활동, 복지 지원 이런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께서 매주 토요일, 학기 중 매주 토요일 우리 학교 사이버관 6층 방문해 주시면 여러분들을 위해서 라운지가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일과 학업을 병행하고 계시는 대다수의 우리 사이버한국외국어대학교 학생분들을 돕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간식을 제공해 드립니다. 또한 우리는 여러분들의 학습이 완성될 수 있도록 1대1 맞춤형 학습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매 학기에 여러분들 수업을 해주시는 교수님 이외에 석박사급의 튜터가 함께 합니다. 이분들이 교수님과 함께 여러분의 학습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효율적인 교육 시스템의 힘으로 여러분들이 성공적으로 미래를 열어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이 석박사급의 튜터 선생님들은 자기가 전공하고 있는 영역과 맞는 교과목에 배치가 됩니다. 그분들의 전문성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1대1 맞춤형 학습 지원 서비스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학습 진도 관리받을 수 있고 외국어 수업에서 첨삭 지도 등 밀착 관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밀착 관리를 통해서 여러분은 학습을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 나가실 수가 있고 학업에 집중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조기 졸업까지 가능하게 됩니다. 또한 여러분께서 일과 학업을 병행하시기 때문에 많은 학점을 한꺼번에 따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교에서는 최저수강 학점 제도를 운영해서 여러분들께서 학업을 놓지 않고 끝까지 해나가실 수 있도록 제도적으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폭넓은 장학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사이버한국외국어대학교 재학생 3명 중 2명 이상이 장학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열려있는 기회입니다. 나에게 맞는 장학제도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시고 꼭 혜택을 받으시기를 권합니다. 장학의 종류는 굉장히 많습니다. 입학 장학, 직장인 해외 직장인 장학, 전업주부 장학, 진학 장려 장학금, 우수인재 장학금 등 매우 많은 장학제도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장학에 관한 안내는 따로 있으니까 그쪽에서 더 많은 장학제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우리 학교를 졸업하시고 사이버한국외국어대학교 테솔대학원 또는 한국외국어대학교 일반대학원, 한국외국어대학교 경영대학원 등에 진학하시는 경우에는 동문장학 혜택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께 사이버한국외국어대학교가 가지고 있는 힘 10가지를 소개해 드렸습니다.